야, 정민지, 잘 들어. 내가 가고 김 사장이 올 거야. 절대 입 열지 마. 너 서울대 나온 거랑 내가 기획부에서 쫓아낸 거 들키면 알지? 우리 둘 다 죽어.
네, 과장님.
까불면 너 진짜 이 바닥에서 매장시킨다. 다른 곳에 취업도 못할 줄 알아. 동생들 학비 생각해서라도 입 다물어.
이 과장과 장 부장이 가고 곧바로 사장이 비서와 함께 현장을 시찰하러 옵니다.
사장님 보세요. 서울대 나온 인재도 저희 현장에서 구슬땀 흘리고 있습니다.
서울대 나온 사람이 이런 곳에서 일을 한다고? 아가씨, 서울대 나왔다면서요. 근데 여기서 일하는 이유가 있어요.
집이 너무 어려워서요. 동생들 학비 때문에요.
이름이 뭐예요?
정민지입니다.
정민지. 우리 회사 정민지가 지난달 기획안으로 1천만 원 상금 받았는데 그 정민지인가?
네, 1천만 원요. 전 그런 큰 돈 받은 적 없어요. 10만 원밖에 못 받았어요.
10만 원? 이게 무슨 소리야?
사장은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기 위해 정민지를 사무실로 데려갑니다. 그리고 장 부장과 이 과장을 부르는데,
장 부장이랑 그 조카 당장 불러와.
이모부, 사장님이 우리 승진시켜주려나 봐.
당연하지. 1천만 원짜리 기획안으로 대박 쳤으니까.
장 부장과 이 과장은 한치 앞도 모르고 사장의 칭찬과 승진을 기대하며 잔뜩 부푼 맘으로 사장실에 들어섭니다.
앉지 마, 서 있어.
사장님, 왜 그러세요?
이 조카분 정말 그 기획안 만들었나요?
당연하죠. 해외 유학파 천재예요.
유학파 천재. 그럼 잘 됐네. 그 기획안에 대해서 설명 좀 해보세요. 자기가 만들었으니까 설명을 잘할 수 있겠지?
아, 그게 마케팅 전략이 그게.
자기가 만든 것도 모르면서 1천만 원을 가져갔다고. 유학파 천재는 무슨.
사장은 진짜 기획안 작성자인 정민지를 부릅니다.
진짜 작성자가 직접 설명해보세요.
20에서 40대 여성 500명 설문조사를 바탕으로 한 신제품 마케팅 전략안입니다. 기존 제품 불만족 요인 1위 지속력 부족, 2위 가격 부담을 분석해 타겟별 3단계 차별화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말해보세요.
기획부 신입사원 면접 과제로 3일 밤새워 만들었어요. 그런데 장 부장님이 제 이력서 보더니 지방 촌놈이 서울에서 뭘 하려고 하냐, 주제를 알아라면서 현장으로 내쫓았어요.
그건.
이 과장이 제 이름으로 제출해서 1천만 원 다 가져가고 저한테는 고작 10만 원만 던져줬네요.
제가 정중히 사과할게요. 미안했습니다.
아니에요.
내일부터 본사 기획부 출근하세요. 1천만 원 보상금 당연히 드리고 승진에 한 달 유급휴가까지 줄게요.
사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 상금으로 동생들 학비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장 부장, 서울대 졸업생을 현장에 처박고 성과 가로챈 게 이게 다야? 또 있는 거 아니야?
사장님, 요즘 대학생이 뭐 대수라고요. 실력보다는 백이 있어야.
백 좋아하네. 그 백 믿고 다른 회사 가서 잘해봐. 부장, 그리고 당신 조카 둘 다 즉시 해고야. 당장 짐 싸서 꺼져.
기획안을 가로채고 상금을 도적질한 부장과 과장을 해고한 사장님이 옳다면 좋아요 부탁해요.